수업이 수업에게 사회를 맡은 서광석입니다. 네, 이 영상은 경기도교육청 배움중심 수업에 대한 다양한 수업 사례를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배움중심 수업의 미술 수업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유지연 선생님, 미술 수업 주제가 어떻게 되나요?
네, 저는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이렇게 구상해서 이끌어 봤거든요. 하나는 전지적 자아시점이라는 프로젝트였고요.
음.
하나는 내 인생의 아름다울 미라는 프로젝트였어요.
어,
전지적 자아시점은 디지털 프로젝트,
음,
오.
예, 온라인 수업 시간에 하는 거.
음.
그다음에 내 인생의 아름다울 미 프로젝트는 오프라인 때 다양한 체험들과 함께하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 전지적 시점에 갑자기 와, 제 분야 이렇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우리 국어 선생님이신 구혜성 선생님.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딱 지금 유추를 해보면 혹시 이 전지적 시점이라는 게 마치 전지전능한 신처럼 이렇게 내려다보는 건데, 그러면 자, 즉 나를 신처럼 내려다보는 그런 수업인가요? 혹시 제가 생각을 해보자면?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나의 부분 부분만 알고 있잖아요.
오, 네네네.
근데 전지가 전체를 다 안다는 의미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몰랐던 나를 발견하고 나를 최대한 다 알아보자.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표가 다 알자 인 거죠.
와.
나에 대해서 이 수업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다 알아보자.
네.
<laughs> 빨리 한번 영상 빨리 보고 싶어져요.
너무, 너무 궁금해요. 네.
영상 다 같이 함께 보시죠.
자, 미술부장 인사하고 시작합시다. 네. 자, 그러면 진짜 나를 찾는 작업을 할 때 꼭 유의해야 할 점이 뭐가 있었어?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항목을 적으라고 했었지? 6가지 항목을 5개씩 적으라고 했어요. 그쵸? 자, 항목이 뭐뭐뭐야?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장점이랑 단점도 생각해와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요거 작성하는 건 원래 되어 있어야 하는 거였고, 요 위에 진짜 나를 찾아라 여기 활동지에 이름 적고 그 옆에 칸이 남잖아. 여기에다가 나의 장점을 한 줄로 나의 단점을 한 줄로 적어보는 작업을 할 거야. 그래서 10월 23일 날에 했던 과제가 있었고, 그걸 적을 때 선생님이 유의사항으로 알려줬던 게 뭐였어? 반드시 이유를 적어라. 근데 그 이유가 단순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깊이 한번 고민해서 진짜 내가 이것을 좋아하는 이유, 이것을 싫어하는 이유, 이런 것들을 찾아봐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유를 찾는 작업이 중요하다. 기억나죠? 딸기 우유 예시 들었던 거. 딸기 우유를 좋아하는 사람이 5명 있다고 이 5명이 똑같은 사람이더라? 아니더라. 어떤 사람은 색깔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맛 때문에, 어떤 사람은 냄새 때문에, 어떤 사람은 좋은 추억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한 게 딸기 우유여서, 이렇게 다 다른 거 아니야. 사랑에 죽고 사는 사람이죠? 그렇죠? 각자 이유가 다 다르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분석해봐야 나를 찾을 수 있는 거지, 자기가 의식하고 노력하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나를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평생 수도 없이 많은 선택을 할 거고요. 수도 없이 많은 일들에 책임을 지면서 살아야 할 거고요. 수도 없이 많은 힘든 일들을 겪게 될 건데, 그 상황에서 나는 그러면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추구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부분을 고민할 필요는 있잖아요. 그러려면 누구부터 알아야 된다? 나부터 알아야 한다.
아, 선생님 수업 소재가 참 독특한 것 같아요. 나를 찾는다?
<laughs> 네.
네.
예, 진로 수업 같은, 네.
예, 거기다 계속해서 그러니까요. 미술 수업인데 진로 수업인가요? 아니면은 어떤 국어 시간 같기도 하고요.
예,
어떤 수업인가요? 이 수업의 소재, 나를 찾는다라의 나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우선 미술교과 성취 기준에 보면요. 나와 세계를 이해하고 관찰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 미술 수업에서의 가장 큰 주제는 나, 세계 이렇게 두 가지 주제인 거죠.
음, 음,
그냥 제가 아이들하고 저를 만났을 때 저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었거든요.
음.
근데 우선은 아이들에게 단순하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고민을 왕창 시켜주는 거.
아, 수업을 설계할 때 평상시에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혹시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머리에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
음.
아, 내가 생각한 게 전부가 아니었네? 라는 깨달음을 아이가 얻게 하는.
깨달음을. 신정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수업을 설계할 때, 배움 중심 수업을 설계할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초점을 두고서?
네, 저는 품위 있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해봤으면 좋겠다.
네.
예, 그래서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삶 속에서 한번 적용해보고 하는 이제 그런 걸 중심으로 수업을 준비합니다.
음, 음. 아, 일상생활에서의 삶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소통의 어떤 도구로서 신수영 선생님은
네, 네. 그렇죠. 네.
아, 저는, 예, 예.
사회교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동체로서의 생활과 삶에 더 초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회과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지식을 스스로 아이들이 구성해내는 과정, 그다음에 나의 지식과 다른 사람과 서로 같이 교류하면서 어떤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과정, 요거를 아이들이 경험하는 게 사회 수업에서 꼭 이렇게 다뤄줘야 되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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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구혜승 선생님.
저는 이제 단순히 좀 교과를 넘어서서 저는 그냥 떠먹여주지 않는다. 그냥 니네들이 알아서 먹어라.
<laughs>
이게 좀 저는 모토인 것 같아요.
스스로.
<laughs> 네.
자기주도적으로. 예.
아, 이거 방임은 아니죠?
방임까지는 아니고요. 네.
<laughs> 네가 알아서 뭐 이렇게 자 하나 이렇게.
<laughs> 요즘 아이들이 되게 귀찮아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든 다 이렇게 떠먹여주길 바라는데 좀 너희들이 그래도 배움은 너희들 스스로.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제시만 해줄 뿐이라고 하는 거지 방임은 아니고요.
아,
<laughs> 네.
네네.
이제 밥도 짓고 나중에 농사도 <laughs>
네, 그렇죠. 사과도 따고.
<laughs> 좋습니다.
뭐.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 한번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소비가 심하다. 이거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요? 그치? 지금은 모르겠지? 네. 이따가 한번 얘기하면서 찾아보자. 그다음에 각자 했던 걸 오픈을 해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건 뭐였고 싫어하는 건 뭐였고 하고 싶은 건 뭐였고 해야 하는 건 뭐였어.
나 그 사물 그거에도 안경 쓴. 그 사물.
나도.
아.
세상과 소통하는 소담 중인 일부여서 저에게 그중에 제일 중요해서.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고요.
나를 어떻게 알아가는 거야. 세상은 어떻게 알아가야 되고 파악은 어떻게 해야 되고 탐구하는 것이라는 게 뭐고 나를 인식하고 나를 통찰하는 과정은 어떻게 하는 거야 라는 것을 체험해 보도록 해주는 체험판은 만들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당연히 잘할 수 없죠. 그러니까 같이 체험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체험하고 야금야금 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나를 체험하다. 우리 왜 현장 체험학습은 많이 다니잖아요. 그리고 외부에 체험하고 어떤 그런 경험들을 이야기하고 하는 많이 하는데,
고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맞닥뜨리는 가장 큰 선택의 문제가 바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고교학점제 되고 나서.
이제 고교학점제.
예, 그 아이들이 그래도 자기를 조금이라도 탐구하거나 고민할 수 있는 시간들을 확보해 주자라는 것도 되게 컸고요. 그다음에 그 가운데서 선택의 기준을 명확하게 바로 잡는 아이들도 있어요. 저 과정에서. 그러니까 진로를 좆대 확 잡는 아이도 있고 그게 안 됐더라도 고민하는 방법이 뭔지 정도는 이제 아이들이 알게 되는 거죠.
하긴 그래요. 평상시에 우리는 한번 떠올려 보면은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고민할 시간을 주지 않고 무언가 선택을 강요하지 않았나. 동아리 선택해, 있는 것 중에서 그냥 선택해, 아이들한테 탐색하고 그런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았었던 것 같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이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았던 거죠. 업무를 한 거지. <laughs> 그래서 아이들의 입장이 되어보는 작업을 하고 보니까 아, 내가 수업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네.
이게 학생 중심인가?
학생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시죠. 영상을 <laughs> 보여주세요.
원래는 코로나가 아니면 반끼리 활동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는 별로 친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1학년 반 친구들끼리. 근데 저랑 같이 모둠이었던 친구들이 별로 안 친한 친구들이었는데 요번에 제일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하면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으면서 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그 친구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가게 돼가지고 좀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관계 형성에 대한 키워드를 한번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작년 한 해 돌아보면은 1학기 끝나고 2학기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해보고 서로의 얼굴도 마스크 벗은 얼굴도 본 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 많은 그 어려운 고충 중에 관계 형성이 많이 어렵더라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떻게 관계 형성 유도하신 경험이 있을까요? 선생님들 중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임을 맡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똑같이 처음에 시작은 이제 그 카톡에 가입시키는 것부터 반톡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전화도 많이 돌리실 거고 처음에 학급을 이제 하나로 모으는 거에 아마 많은 에너지를 쏟았을 것 같아요. 특히 담임 선생님들은. 그래서 초반에는 아이들이 서로 잘 모르는 같은 반 친구여도 잘 모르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점점 그런 갈증이 있더라고요. 그런 관계에 대한 갈증. 그래서 이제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하면서부터는 일단 먼저 선생님이 캐릭터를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거, 그다음에 실시간 수업을 꼭 수업 이전 단계에서라도 뭐 자치활동이나 아니면 담임 조종례라든가 이런 걸 실시간으로 많이 만나면서 서로 좀 알아가는 과정이 앞에 충분히 있어야 아이들도 이 상황에서도 좀 친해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혜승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저경력이시지만 학생들이랑 관계 형성, 특히나 이런 부분들이 더 어려웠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신 상황이 있었나요?
네. 저도 일단 관계 형성이 너무 어려웠던 게 저는 원래 이름을 잘 못 외우는 편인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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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데.
이게 그래서 저는 정말 학기 초에 많은 노력을 투자하는 편인데 이름을 정말 못 외우겠는 거예요, 더.
네.
그래서 그냥 저는 그 애들 마스크 쓴 얼굴과 등교했을 때 마스크 벗은 모습을 찍은 다음에 이 두 개를 놓고 항상
네.
<laughs>
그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든 네, 등교 수업 전이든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열혈 교사네.
근데 이런 노력을 조금 보여줬더니 학생들이 오히려 조금 더 먼저 아무리 실시간 쌍방향이어도 선생님 저 마스크 쓴 모습 누구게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저랑 조금 레포 형성이 되더라고요.
훌륭하신 선생님이신 것
가지고 네.
중요한 거예요.
같아요. 그렇게
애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네.
노력하시는 게.
선생님 제 이름 뭔지 아세요?
<laughs> 네.
그걸 학기 초에 그렇게 물어봐요.
네.
애들과 관계를 쌓는다라는 거 되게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친구들한테 질문도 해주면서 자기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지만 그 질문을 다시 저에게도 다시 하면서 저에 대한 생각도 다시 했던 것 같아요. 장래희망이 아닌 그냥 꿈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잘 몰랐는데 약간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잡은 것 같아요. 미술 시간을 통해서.
저 학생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저 학생 지금 장래 희망 또는 자기가 몰랐었던 나를 좀 발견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과정이 있었죠, 저 학생?
저 친구 같은 경우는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음,
뭘 하고 싶은지도 잘 모르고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고 굉장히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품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음,
음,
예, 그래서 진로는 네가 딱 뭐가 되고 싶은지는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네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지는 지금도 결정할 수 있지 않냐.
네.
음.
그게 가치관, 그쵸?
가치관 형성인 거죠?
예, 예,
가치관
음.
가치관 형성.
맞아요.
형성.
예.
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게.
음,
네.
네.
예를 들면 중학생들도 꿈이 뭐니보다는 너 어떤 직업 가질래? 라고 하면 오히려 더 잘 얘기해요. 저는 뷰티 유튜버가 될 거예요.
음,
저는 주식 투자자가 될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얘기는 잘하는데 그러면 그런 꿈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음. 음.
그런 직업을 가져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너는 뭘 좋아해? 라고 하면 잘 대답을 못 하거든요. 근데
그렇죠.
음.
그거를 찾는 가장 정말 좋은 수업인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러니까 대다수의 국민들 또는 청소년들이 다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잖아요. 내가 어떤 장래 희망이 무엇인지, 그런 뭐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단순한 직업 또는 그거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이상의 어떤 무엇을 더 물어봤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쵸. 저 친구가 얘기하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보게 되었다. 난 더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고 더 사람들을 품어주고 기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네.
음,
그러면 그 생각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한들 그 아이가 어떤 사람으로 살지는 이미 보이잖아요.
음,
그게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목표이고 방향성이 아닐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자꾸 시키니까 철학 수업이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맨날 얘기하거든요. 모든 과목의 기본은 철학이야.
어, 어, 어,
미술만이 아니라 모든 과목의 기본은 철학이야. <laughs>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많이.
이런 느낌.
그러면 그게 지금 현실을 보여주는 거야.
네.
네가 추구하는 아름다움은 뭐야? 한마디로 정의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하면요? 어,
그러니까 너가 추구하는 가치가 아름다움이 뭐야?
네.
IT 산업이 발달해서 사람들이 편리해지면 아름답다고 느끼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편리함은 아름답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리함도 편리함이지만 이제 약간 아 잠시만.
이렇게 되는 건가? 너는 지금 IT 산업이 발달해서 어떤 장점이나 긍정적인 부분을 부각시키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네. 네네네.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된 세상은 아름다운데, 뭐 네가 아름답다 친다면 그래서 너는 뭐를 했는데?
그 아, 제가 그니까 이 IT 산업이 발달하면서요.
왜냐면 네 인생에 아름다움을 찾는 거지 그냥 세상의 아름다움을 찾는 게 아니야.
네.
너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려면 네가 이 얘기를 가지고 하고 싶은 게 뭐야?
네.
그냥 결국은 너의 가치관 찾는 얘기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너의 가치관이 뭐냐고. 그게 설명이 돼, 안 돼?
아,
지금.
그러니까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편리하게 해주는 게 나에게는 중요한 가치야. 그래서 나는 뭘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 모두 다 그냥 편안해지기만 하면 과연 좋을까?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 아까 도깨비 그랑도 관련이 있어. 편안하게 막 공유가 다 만들어주지 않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가 해나가 봐라 이러지, 그치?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편리하게 해주는 게 사람한테 좋을까를 고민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을 고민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표현이 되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 근데 그 부분에 고민하지 않고 그냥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면.
네.
끝까지 정답을 안 알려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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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아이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그 패스형 그
네.
신정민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얘기를 먼저.
예, 제가 볼 때는 선생님은 미술계의 소크라테스?
<laughs>
<laughs> 소크라테스의 산파술이 생각이 났어요. 예, 산모가 아이를 출산할 때에 산파가 도와주는
산파술. <laughs>
출산까지.
것처럼
<laughs>
아, 그러네요.
그 역할을 선생님께서 산파 역할을 그 아이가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해주는 그런 과정이 아니었나 그런
네네. 네.
예.
경기 배움 중심 수업에서 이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이 듭니다.
이 질문을 수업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또는
예. 지금 장면에서도 나온 것처럼 이제 저런 질문은 그 학생과의 대화 속에 계속 녹아있는 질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학생이 선생님을 따라서 생각하고 있는 게 느껴져요. 아이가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가 자기가 모르는 영역이 있었다라는 거를 선생님과의 질문 속에서 깨달은 거죠. 내가 여기 이 넘어서는 생각을 못 해봤구나를 알게 하는 것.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학생이 스스로 알게끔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은 사실 그 대화 자체로서 모든 교과에서 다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네.
자꾸만 딴지를 거는 그런 느낌이 <laughs> 들었어요. 그죠?
그 뭐 사실은 제3자가 보기에는 딴지 거는 것 같고 왜 이렇게 애를 피곤하게 하냐, 뭐 그렇게 왜 정답은 안 알려주냐 그럴 수 있는데 사실 저기서 제일 피곤한 사람은 교사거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교사가 끊임없이 네,
집요하게.
발문의 중요성.
네,
그래서 발문의 중요성.
발문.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이 교사의 질문 능력이 되게
그러니까
예,
네.
중요해진
맞습니다.
예.
예, 예.
시점인 것 같아요. 어떠한 질문을 던질 수 있는가. 네, 교사의 역할이 좀 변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저는 어떤 생각도 했냐면 지금 선생님이 한 명 한 명과 이렇게 대화를 되게 깊이 있게 끌고 나가시면서 질문을 던져주시잖아요. 학급당 인원수가 더 적을수록 이러한 대화의 질도 높아질 수 있다.
찬성합니다. <laughs>
네, 그럼요.
네.
한 명 한 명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정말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1학년 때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강제로 미술을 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림을 싫어할 수도 있고 미술을 싫어할 수도 있는데 실기력을 바탕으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생각을 바탕으로 못해도 생각이 좋으면 잘 받을 수 있고 성실하면 잘 되는 거니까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니까 저는 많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교과별 평가에서 보면은 저 학생이 했던 말 중에서 전 그게 기억이 남아요. 실기를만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나의 생각을 평가하고 그 과정을 평가한다. 선생님도 어떻게 보셨나요? 평가에 대해서.
사실 평가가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학생들의 그 성장하는 과정을 되게 선생님이 꼼꼼하게 나눠서 차례차례 밟아가게끔 해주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그 각 장면 장면을 또 평가로 끌어들이고, 그리고 학생이 제일 중요한 걸 스스로 지금 알고 있잖아요. 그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구영 쌤 어떻게 선생님 수업에서는 어떤 식으로 평가를 주로 많이 하시나요?
네. 저는 아직 근데 그렇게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쌓여지 않는 좀 저경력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렇게 더 해야겠다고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냥 저도 그냥 이제 수행평가 하나의 완성작 아니면 하나의 지식 이런 것만을 좀 강조하고 계속 그런 것만 체크하고 OX로만 이제 따져왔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아까 삼파줄처럼 딴지를 걸고 그 딴지를 걸 수 있는 능력 이런 거를 조금 더 좀 이렇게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laughs> 아,
네.
네네.
그리고 아까 그 학생이 이제 선택 과목에 자기가 이제 선택한 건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이 듣게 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미술과 삶을 연계하고 미술 수업 중에서도 이제 진로의 영역일 수 있는 걸 끌어오신 전략이 되게 학생들한테 잘 먹혀들었을 것 같아요. 예.
수업을 보니까 지금 여기는 지금 미술 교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 국어 교과도 있고 뭐 도덕
네.
진로, 예.
교과도 있는 것 같고 진로도 있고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지금 교과를 넘어서서 어떤 학생들에게 다양하고 통합적인 지식과 어떤 이해 적용 어떤 이런 것들을 지금 하신 것 같아서 너무 배울 점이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지금까지 유지연 선생님의 미술 수업을 봤습니다. 오늘의 수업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어떨까요?
알을 깨어나온 어린 새이다.
네, 나를 찾는 여행이다.
내가 들어보고 싶은 수업.
열정을 가진 딴지 대망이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수업이 수업에게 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함께 수업을 나눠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